이 밤도 우리가 에베소서 2장 4절과 5절을 통해 용기를 얻고 나가기를 원합니다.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, 에베소서 2장 4절과 5절 말씀. 아멘. 이 밤도 기도합시다. 무너진 튀르키예 땅과 시리아와 레바논을 위해 기도합시다. 그리고 혹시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상황이 무너졌다면 하나님께 맡깁시다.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그 큰 사랑으로 우리를 일으키실 것입니다. 이 밤도 무너진 땅을 향하여, 우리의 삶을 향하여 함께 기도합시다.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것입니다.
하나님, 이 밤도 간절히 기도하고 기도합니다. 튀르키예 땅과 시리아와 레바논을 일으켜 세워 주옵소서. 여전히 따뜻한 체온을 나누어주는 선교사님들에게 주님, 따뜻한 평안과 따뜻한 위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. 이 밤 무너진 가정을 향하여 기도합니다. 무너진 건강을 향하여 기도합니다. 주님, 주님께 맡깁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으켜 세워 주옵소서. 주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옵소서. 이 밤도 그 땅을 회복시키시며 우리 가운데 참된 평안과 위로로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. 아멘.